자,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플레이 해보게 될 게임은 자, 폴아웃 뉴베가스 이어가도록 할 거고요. <clears throat> 저번 편에서 쭉 돌아다녀봤던 결과 아마 그 브라더후드 관련 퀘스트 중에서 이제 그 파견 보냈던 정찰병들한테 정보를 회수하는 임무를 맡고 한 명까지는 끝낸 다음에 길을 못 찾아서 <laughs> 자, 헤매고 있다가 이번에 다음 친구를 만나는 시점에서 아마 끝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 그래서 이제 여기로 이 위 언덕으로 좀 올라갈 방법을 찾아봐야 되는데 문제는 개발자 놈들이 이거 <laughs> 얘 못 넘어가게 투명한 벽을 좀 쳐놔가지고 아 이거 참. 네, 기왕 오픈 월드로 만들 거면은 그냥 다 통과되게 만들고 막 그렇게 해줘야지. 아무튼 그래서 넘어갈 수 없었다는 게 문제점이었죠. 잠깐만. 아이, 막아놨네, 막아놨어. 아, 그냥 좀 통과되게 하면 어디 덧나나 이거? 아, 좀 통과 좀 합시다. 거기 저기 왜 이렇게 잘 막아놨어 이거를. 아니 무슨 뭐 길 찾기 귀찮으면은 좀 적당하게 몸으로 비벼서 뚫어보고 막 인생이 다 그런 거지. 잠깐만. 아, 근데 여기도 좀 막아놨네요. 응? Hidden Supply Cave? 아, 여기 기억이 대충 나는 것 같다. <clears throat> 여기가 별다른 건 아니고 나중에 어디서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 거기랑 관련된 장소였을 거예요. 네, 제 기억이 맞으면. 신발장, 구급상자에 라덱스, 리바운드 안정제. 아, 근데 뭐, 아, 방어복도 하나 있네요. 일단 이거 하나 챙겨두고, 설마 이거 하나 챙겼다고 막 퀘스트가 꼬이고 그러진 않겠지? 챙겨두고 대체 내가 <laughs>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마커에 의존해서 걸어가다 보면은 아, 여기 근처에 철길이 하나 나, 오케이, 저기 철길이 하나 나 있고 이쪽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저기 위쪽에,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드디어 찾았네. 아우. 자, 제가 갑니다. 좀만 기다리십시오. 촤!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아이고, 반갑습니다.
Don't take another step if you value your...
엘더가 보냈어요.
Strange that the My observations have mostly focused on the small town to the south of here.
그래, 그럴만한 이유 어쩌고저쩌고 하고 립튼과 관련된 이야기인 것 같아요.
That such an act could occur so far west is nearly unthinkable.
네, 엔씨알이 보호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That they have not responded to this... I've
좋아, 여기까지 끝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캠프 폴르노프 근처로 이동하면 되겠네요. 그 전에 노박으로 이동한 다음에 마커가 요쪽으로 가면 되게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걸어가 봅시다. 그 전에 좀 이쪽으로 가서, 아, 네. 둘러서 가는 게 낫겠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케이드 개넌 퀘스트 그 실행 조건이 잠깐 생각이 나긴 하네요. 아, 근데 그렇긴 한데 아케이드 개넌이 퀘스트를 거의 막바지에 진행을 했었어야 됐을 거예요. 제 기억이 맞으면은. 그래야지 좀 무난하게 잘 진행을 할 수 있든가? 세이브를 하고 한번 해볼까 그냥? 야, 그 다음 헬리오스 원 The Dawn of a Golden Age. Dawn of a Golden Age. 뭐 황금의 시대를 연다 이런 이야기야? 하긴 뭐 그 태양광 방사판 돌릴 때는 그냥 황금의 시대에 실감이 나긴 났었죠. 눈뽕으로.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어딘가에 무언가 있다는 표시가 찍히고 있는데 저 친구들은 무시하고 좀 지나가는 걸로 하고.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약물 중독 상태 아니었나? 저번에 터보 한번 먹었다가 중독 걸려가지고 인지력 왕창 까여 있었죠? 생각해보니까 이거 수리 고치지도 않고 있었네. <clears throat> 이쪽 지점이 정확하게 뭐하는 동네였더라? <clears throat> 뭔지 알겠네.
Just as a warning, my covert bandaging skills are a little rusty.
그래, 잠입 기술이 녹슨 건 알겠으니까 제발 살살 들어가자, 살살. 자, 침착하게 조금씩 숨 잘 안 쉬면서 걸어가면 우린 안 걸릴 수 있어. 야, 근데 그건 그렇다 치고 지금, 야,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구나. 저거는, 야, 화염개코까지 가는 길이 정말 험난하네요. <laughs> 온갖 센 몬스터 다 들어가 있네, 여기. 좋아, 좋아. 이 정도면은 걸릴 일 없겠지. 막 데스클로 마냥 인지력이 와장창 찍혀 있어가지고 무슨 한 100보 밖에 있는 애가 숨소리까지 듣는 그런 애들은 아닐 건데!
Looks like break time's over.
뭐야, 왜. 또 걸렸어! 자, 간다, 수류탄! 팡! 치명타라며. 아니, 데미지가 안 따는데 어떻게 치명타야. 야, 장난쳐, 지금? 근데 그래도 개넌이 세가지고, 네, 무난하게 잘 잡았네요.
아, 근데 역시 이게 유탄을 좀 구매를 하던, 리전 애들이구나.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기서 뭐 하시고 계세요?
I hope to Caesar that the profligates will send more victims.
Have you come to Nelson seeking your death?
뭐야 이게 넬슨? 그냥 지나가던 중이었습니다.
The Legion will decide that, profligate, not you. My commander, you ignorant degenerate.
이게 뭔데요? 데드씨? 아, 뭔데?
Follow me.
일단은 공격당하긴 싫으니까 데드씨 앞에 한번 가볼게요.
Awe, why?
얘 또 뭐야? 아니, 전 그냥 지나가던 중이었습니다.
Not all of us have. My orders are to hold Nelson.
넬슨은 지키는 거고 얼씬도 못한다. 아니, 일단 가볼게요.
You.
네, 예, 감사합니다.
Awe, true to Caesar.
네, 그래, 갈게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넬슨 쪽 마커를 찍었네요. 여기 언제 나중에 와가지고, 예, 군단은 아니고 딴 애들을 좀 도와주게 될 거예요. 진짜 저 망할 드럼통 저거, 아이씨. 네, 물리엔진 때문에 드럼통이 튀길 때 이게 데미지를 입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방금 전에 그런 상황이 나왔네요. 데인지를 왜 깔아놔 대체. 아우, 진짜 이 그지 같은 놈들. 어우, 깜짝이야. 이쪽에는 따로 털어갈 만한 게 없고.
Awe, true to Caesar.
그래 그래, 열심히 그 카이사르한테 진실을 전하시고요. 네, 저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Speak to our Decanus, Dead Sea.
저쪽이 넬슨 지점이고, 여기까지 온 김에, 아, 예, 저기 근처가 아마 캠프 뭐시기였냐? 아무튼, 아, 폴르노프 그쪽 근처였을 거고, 가기 전에 버려진 벙커를 좀 찍고 한번 이동을 해보고 싶거든요. 네, 여기가 나중에 들러야 되는 데라 저쪽 먼저 한번 찍은 다음에 그 다음 폴로노프 쪽으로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참, <laughs> 근데 여기까지 오면서 참 여러 애들 다 만나보네요. 거참. 좋아, 여기구만. 떠나야 될 때를 알아라 라는 이야기가 생각나는 장소네요. <laughs> 네.
지뢰가 또 왜 깔려있냐. 일단은 열심히 달리면은 지뢰는, 네, 제 몸 털끝 하나 건들 수 없습니다. 네, 무슨 막 주머니 폭탄 같은 거면 모르겠는데, 근데 참 저런 거 보면 여기에도 약간 방산비리 같은 게 있었나봐요. 무슨 뭐 지뢰가 무슨 밟자마자 터져야지 뭐 사람 감지한 다음에 띠띠띠 하면서 주위까지 다 줘가면서 그러는 게 어딨냐고. 여기는 캠프 폴론호프, 네, 이쪽에 도착했네요. 여기가 거기는 아니겠지? 네, 거기는 아닌 것 같고, 여기에서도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찾아와가지고 진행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근데 이쪽으로 쭉 가는 거는 좋은데 지금 내가 이거 맞는 길로 들어가는 거 맞나? 이것도 <laughs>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혀가지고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일단은 다행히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어딘가에 그 친구가 한 분이 계실 건데, 저기 있나 저기? 아, 저기 위에 사람 얼굴 하나 보이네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Approach slowly, stranger. If you have...
아유, 엘더가 보냈습니다.
Then I am sworn to report.
네, 그래서요.
One belongs to the NCR, the other to a band of slavers known as Caesar's Legion.
엘더랑 그 리전을, 아, 카이사르 리전, 네, 교전을 봤는데 엔씨알이 패배, 교착 상태에 빠졌구나.
I was sure the NCR would quickly... Instead, the two sides... If I didn't know better, I'd say neither side is confident enough to push for... In any event,
자, 보고서에 기록을 했다. 이렇게 해서 닙튼을 습격, 그리고 또 어디였냐? 닙튼을 습격, 엔씨알 교도소가 그 죄수들한테 점거당한 거, 그 다음에 캠프 몰로노프에서 격전이 일어났던 거, 이렇게 세 가지를 자, 다 조사를 해왔습니다. 좀 오래 걸렸네요. 이제 히든밸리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아, 네. 고장난 벙커 안에 들어가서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 벙커 2층으로 내려갈 수 있고, 이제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자, 엘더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아우, 힘들었네요.
Have you had any luck finding the scouts?
완수했습니다.
Good. Let's take a look.
NCR을 영역과 상세하게 들어다 줄 거고 신뢰에 보답할 만한 물건을 준다고 하네요.
I'll have to review. You've become someone I can count on, so I believe I can
뭐 줄 건데요?
I would like you to find the components we need to fix this bunker's air filtration system.
아, 뭐야. 야! 아니, 뭐 준다며! 아, 왜 이딴 걸 시켜?
I cannot overstate the importance of this task.
아, 걔가, 아.
See Senior Knight Lorenzo for the details.
네. 나이트 로렌조를 찾아가 보라고 합니다.
He's the one who...
이제 우리는 이 퀘스트를 완료하기 위해서 개같이 복잡한 길과 아주 그냥 진짜 사람이 들어갈 만한 곳이 못 되는 거의 그냥 반쯤 지옥에 가까운 곳까지, 네, 들어가야 됩니다.
How may I assist you?
뭐야, 얘는 아니지? 야, 그냥 화학 이거 그냥 켜버릴까? <laughs> 야, 이거 그냥 켜버릴까 이거? <laughs> 네. 이거 키면은 그냥 브라더후드고 님이고 그냥 다 날려버릴 수 있는데. 아, <laughs> 개 같은 거 진짜. 아무튼 시킬 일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Oh, you must be the out.
자, 여과장치를 고칠 수 있는 부품을 찾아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So now I'm going to have your death on my con.
뭐요? 예, 뭐, 예, 제가 죽는다니요? 무슨 말이죠?
You think you're the first person the Elders trusted with this?
세 개의 경비대가 갔다가 다 죽었다네요.
He sent three of our... I was the one who supplied the Elder with the location of... And now it's your turn. Well, the items I'll need to keep the system running.
<laughs> 자, 일단 이런 걸 찾아야 되고, 오래된 볼트들을 수색하는 방법이 최선이라고 합니다.
At present, my best guess for finding the items would be... Those vaults were usually built much like these military bunkers, even using the same...
그렇구나.
I'll mark the vault's locations on...
운빨이 있길 바란다라고 하면서 지도 표시를 추가해줬고요. 좋아, 아주 개같은 퀘스트가 시작됐습니다. 볼트 주변은 개뿔이 그냥 볼트 아니겠지. 진짜.
좋아, 그래. 이디 그리고 그 개넌, 우린 할 수 있어. 우리는 살아서 돌아올 거야. 살아서 돌아올 거라고. 아, 근데 그 전에 여기 아래쪽으로 가다 보면은 그 브라더후드 상인이 하나 있어요. 브라더후드 쪽에서 장사해주는 상인. 뭐야 이거. 아, 타버린 책이구나. 그 양반이 있어서 <laughs> 네, 죽으러 가기 전에 그 사람 한번 만나러 가보는 걸로 합시다. 아, 그냥 베로니카 퀘스트를 지금까지 미룰 걸 그랬나? 아, 되게 찜찜하네 이게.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 뭔가 진짜 찜찜하긴 찜찜하네요. 단말기, 응? 뭐야 저거? 되게 뜬금없는 데 있다 단말기가? 일단 내 기억이 맞으면 이쪽으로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어디론가 가는 마법을 문이 하나 있고 그렇게 돼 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내 기억이 잘못됐나? 아니면 아직 1원으로 그 인정이 안 돼가지고 저기로 못 들어가는 거일 수도 있겠네요. 이디 너 왜 여기서 여기 반쯤 껴있냐? 일단 빨리 올라와. 아, 자, 가야 되는 곳은 총 3곳입니다. 볼트 11, 그리고, 아, 볼트 3도 가야 되네? 볼트 20, 잠깐만. 아, 볼트 3, 4는 안 가도 되는구나. 이러면 쉽지, 이러면. 이러면 쉽지. 오케이, 오케이. 188 교차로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그 다음에 볼트 3지역에, 볼트 3지역이 아마 제 기억이 맞으면은 핀드들이 점거한 곳인데 거기 스피치 체크를 하면은 안정적으로 그 안에 들어갈 수 있기는 해요. 네, 그래가지고 안정적으로 들어갈 거를 시도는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저기 저 화염개미인가 저거? <laughs> 약간 불개미 비스무리한 애들이 싸돌아다니고 있네요. 사실 볼트 3으로 갈 거면은 그 그레이트 칸이랑, 아 잠깐만, 지금 내가 펄스 무기가 좀 있나? 펄스. 펄폭이 하나밖에 없지. 네, 잠시만요. 일단 발견해 놨으니까 건러너 한번 들렀다가 오겠습니다.
Welcome, sir or madam.
파는 것 좀 보여주실래요? 아이템 중에서 무기 계열에서 배틀 라이플이야, 보자르, 체인소, 에스더, 게헨나, medicine stick, 예, 약손샷, <laughs> 슬리피부터 투 스텝 굿바이까지 많이 있는데, 저기 제가 찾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야, 대전차 라이플 좀 탐나는 게 많이 보이네요. 일단 플라즈마 라이플 하나랑 레버 액션 됐고, grenade 발사기 됐고, 다이너마이트 submachine gun 10mm 권총이 두 정 있는데 얘는 수리용으로 쓰는 게 낫고, 을복 계열에서는 방호복 하나 있는데 얘는 그냥 안 파는 이만 못해 보이고, 전자군번도 팔 수 있네? 무슨 기념품이냐 이거? <laughs> 네. 어? 화폐가 왜 이렇게 많냐? 일단 예, 2,000원 벌었네요. 아싸. 일단 펄스가 없으면은, 이 없으면 잇몸으로 좀 때워야 된다고. 없으면은 그냥 일반 지뢰 같은 거라도 좀 챙겨가고 싶은데, 지금 그거 챙길 만한 데가 있나? 노박에 일단 한 번 더 들러봅시다. 네, 이게 볼트 11 들어가려면 준비를 좀 해. 아니야, 좀 챙겨주든가 그거를. 자물쇠만 잘 따고 과학만 잘 checking하면은 그 안에서 좀 얻을 수 있는 게 있던가? 저기요, 뭐 사러 왔어요.
Hey, you came back. Must be. Welcome back. Can I... Sure thing. Have a look.
오, C4 플라스틱, C4 플라스틱 폭탄. 근데 이거, 뇌관도 파네? 와. 수류탄, 소화기, MF 하이브리드 알파, 네, 패신저, 디펜더 막 이런 게 있고, 플라즈마 수류탄, 가루 폭탄. 아, 이거는 그거구나. 오케이! 아우, 이것도 이렇게 귀한 것들을 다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 예, 복 받으실 겁니다, 아저씨. 자, 그리고 좀 추가적으로 지뢰 같은 것도 파는 거 있나요? 지뢰? 아쉽게도 지뢰는 따로 안 파는 것 같네요. 자, 밑작업 끝냈고 이제 신명나는 발걸음으로 볼트 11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볼트는 좀 좁아서 근접무기가 낫다고 봐요. 자, 근접무기로 좀 바꿔두고 얘도 좀 수리를 하긴 해야 될 건데 안쪽에 좀 템이 있길 바라면서 안으로 들어가 보면 버크 전갈이 대기를 타고 계십니다. 거대 사마귀? 잠깐만, 얘네 좀 무섭지 않나?
뭐야. 아, 사마귀가 한 마리 더 있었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사마귀한테 습격받아 죽었는지 시체가 좀 있고 10mm 권총도 하나 있네요. 저항하고 있었나? 얘네한테? 아, 근데 10mm 가지고 이게 샷발 안 맞으면은 그대로 죽기 십상이죠.
Here we go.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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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문 쪽 뒤, 아, 문 뒤편? 난 또 뭔가 했네. 10mm 탄약 12발. 그슬린 채 타버린 거 하나랑, 네, 전쟁전 볼트답게 뉴카콜라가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일단 한 단말기를 좀 켜봅시다. 보안기록 볼트 입구 다운로드 중 완료. 일단 이거 좀 들으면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Are we really gonna do this? It's open. We could just leave.
I couldn't. Not after that.
We don't deserve to leave. A shining example. That's what it called us. But we were. We did what we were supposed to. Not by a long shot. Anybody would have done what we did.
You ask me? That's exactly the problem.
아, 잠깐만.
Now let's get on with this.
I'll go first. Wait, wait! People should know what happened. They could learn from it. If there's anyone out there at all, I hope they never have to find out. Ready, Harry? Yeah. No, no, no! Wait!
Here we go.
자, 이렇게 로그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뭐 앞사람들이 어쩌고저쩌고 무슨 뭐 이 안에서 아무런 일들이 뭐 발설돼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네, 총이 발사되면서 뭐 그랬고, 그 다음에 저 사람들이 무슨 막 우리는 뭐 나갈 자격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좀 간추려 보자면 어디 보자. 아, 깜짝아. 야, 야, 씨. 아, 왜 갑자기 튀어나와? 그 다음 여기, 야, 사마귀 또 한 마리가 죽어있는 거 봐.
What a shame.
뭐 일단 그런 걸로 보이는 상황이고, 사물함이 하나가 좀 열려있네요. 금속 부품 2개, 내 알 바 아니고, 여기는 입구지역 맞죠? 네. 자, 일단 여기에서 챙길 만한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사마귀는 몇 마리쯤 있네요. 한 방! 두 방! 아우, 예, 스윙이 예술이에요. 아주 그냥. <laughs> 아우, 예. 아우, 누구 캐릭터인지 몰라도, 아우, 되게 참 잘하네요. 잘해. 다음 공용 단말기가 하나 있는데, 볼트 11 당선 가이드. 친애하는 거주민 여러분께, 네. 민주주의를 위한 당신의 헌신 어쩌고저쩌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 공식 가이드, 전압대장, 귀여운, 음? 네. 자, 헨리 글로버 추천한 사람이 하나, 둘, 셋, 네 명이네요. 전 애처가로서 6명을 귀여운 아이들의 아버지입니다. 장남인 샘은 명예로운 아이고 나는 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으며 헨리는 처음으로 파파라면서 저를 불러줬습니다. 갓난아기이지만 서로 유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투표를 할 때 여러분은 아이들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샘과 헨리가 여러분의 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overseer가 될 사람은 네이트 스톤이라고 하면서, 예, 제가 아니라고 하네요. 나에 대한 소문을 익히도록 알고 있습니다. 도나 헨리. 거짓말이고 비방하기 위해 만들어진 악의적인 거짓말이다. 비열한 짓을 한 적 없고, 예, 저를 뽑는 이유가 될 수 없다고? 다른 두 명의 후보가 자격이 돼 있다. 행정에 대해 아는 게 없고 나보다, 예, 나쁜 사람을 찾을 수 없을 거다. 네, 네이션 스톤은 나는 후보조차 되어선 안 되고 뒤쪽으로 저 더러운 정치적 술수를 쓰지 않았다면은 후보가 아니었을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overseer를 뽑는 그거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뭐야. 이 시간부로 overseer 선출 과정은 끝난다. 매년 선거를 하는 대신 완벽히 공정한 우리 중앙 컴퓨터를 난수 생성기로 매달 한 명의 시민을 뽑아 overseer로 선출할 것이다. 살인사건을 조사하는 동안 overseer 선거를 연기하자는 법이 만장일치로 통과. 범인을, 머지않아 우리를 새 overseer 후보를 찾아낼 것을 약속드리겠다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overseer라는 게 대충 뭐하는 애들이냐면 볼트를 총관리자예요.
Here we go.
네, 핵방공호 그 전쟁 이후에도 사람들이 살아남을 수 있게 만들어진 핵방공호를 뭐라고 해야 될까? 관리자, 그러니까 대통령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NCR 보병이다. 네, 그래서 좀 막중한 권력 등이 들어오고 특정 vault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overseer가 사실상 독재자 노릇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아, 뭐야. 아, 잠깐만. 야, ED를 왜 때려? 아니, 야, 아니, 뭐야, 야, 아니, 야, 미안하다, 야, ED. 야, 야, 난 바츠가 이렇게 멍청할 줄은 몰랐는데, ED를 갑자기 때리네. 근데 ED 지금, 아, 네, 다시 일어났네요. 일단 그렇게 돼 있는 건데, 이상하게 여기 사람들은 overseer가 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남한테 overseer를 미루는데 혈안이 된 느낌이죠. 약간 말하는 뉘앙스를 봤을 때는 뭔가 범죄자들이 overseer로 뽑히는 그런, 예, 선출 절차가 이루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여기도 단말기가 하나 더 있네요. 당선 가이드, 그 다음 제 보류함 등등이 있고. 야, 못 볼까봐 <laughs> 친절하게 여기저기에다가 다 깔아놨네요. 아주 그냥. 에이, 이거 참. 아, 전쟁전 화폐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담배 한 갑 이런 거 됐고, 문짝을 열어보면 그 다음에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딴 거 좀 써야 되겠다 아무래도.